자, 보겠습니다. 이거 일단 한번 정리해 주시고, 이거는 앞에 나왔던 다른 흐름보다는 조금 쉬워요, 전체적으로. 도입 부분 있죠? 도입 부분, 여기. 이 쉬운 이유가 도입, 이게 일 번 앞에가 너무 짧아요. 이게 주제겠죠? There are many superstition, superstition 미신들이 있다. 그런데 surround라 단어가 둘러싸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에 surrounding은 당연히 현재 분사. 뭐뭐 하는, 둘러싸는, 그죠? 이 세상을 둘러싸고 있는 많은 미신들이 있다. 그, 그 이 세상 어떤 세상? 연극이라는 세상, 연극계라 그러죠. 연극계. 연극계는 둘러싸고 있는 많은 미신들이 있다. 이 뭐 미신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죠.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그 미신들은 어떤 것이 될 수 있다. 이 anything은 정해져 있지 않는 모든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뒤에가 우리가 from A to B까지라고 나왔죠. A는 보다시피 not wanting부터 쭉쭉쭉쭉쭉 가서 컴마 찍고 뒤에 to 뒤에 부분까지입니다. 자, 해석으로 가면 뭐를 원하지 않는다는 행위로부터 전치사 from이니까 뒤에 당연히 동명사 오겠죠. 마지막 줄, 그 뭐죠? 플레이의 마지막, 그 연극의 마지막 그 대사, 마지막 줄의 대사를 말하는 것을 원치 않는 것부터 이게 미신한 종류입니다. 뭐 전에 before the first audience comes, 첫 관객이 입장하기 전에 그 연극의 마지막 대사나 마지막 줄의 대사를 말하지 않, 말, 말하는 걸 원치 않는다라는 거. 자, 거기서부터 뭐까지? 또 뭘 원치 않는데요? 리허설을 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어떤 커튼 콜을 리허설 하는 겁니다. 뭐 전에? 최종 리허설을 하기 전에. 커튼콜은 내가 연극 잘 몰라서 그러지만 뭐 잘했을 때 다시 그거에 대한 뭐 우리가 뭐 뭐지 이거 그 뭐라 그러냐, 앵콜 할 때 나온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앵콜하면 나와서 다시 공연하는 것처럼 그 연극도 그런 게 있는가 봐요, 커튼콜이라는 게. 근데 그거를 절대 최종 리허설이 끝나기 전에는 하지 않는다라는 뭐 그런 거. 지금 여기서는 어떤 미신들의 종류 두 가지 정도를 여기서 언급을 한 것 같아요. 다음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tragedy 맥베트라는 이것은 주어는 여전히 이 tragedy라는 이 명사죠. 사실 얘랑 얘랑 똑같은 뜻입니다만. 그래서 이것이 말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의 말 되어진다. 뭐 한다라고. To be cursed. curse라는 단어는 저주하다야. 저주되어져 있는 것으로 언급되어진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역시 and라는 등위접속사 뒤에 to avoid가 나왔는데 당연히 to는 앞에 있는 said 다음에 to be cursed 이 to 부정사랑 병렬이겠죠. 또 뭐라고 말되어지느냐. 문제들을 어 아이고 미안해요. 선생님 또 착각했네요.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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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착각하네.
어, 미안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네. <laughs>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주어 동사 안 나왔다고 그렇게 선생님이 얘기했는데 <laughs> 뒤에 주어 동사 나와 있습니다. 미안해요. 자, 그리고 라고 끝났습니다. <laughs> 문장 그리고 문제들을 피하기 위해서, 이때는 정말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얼굴 빨개지기 시작했습니다. to부정사의 부사입니다. 부사, 필요 없는 거. 배우들은 결코 말하지 않는다. 그 제목을, 그 플레이 연극의 제목을 out loud, 큰 소리로. 뭐 할 때? When, 이때의 when은 접속사인데 inside the theater, 극장 안에 그들이 있을 때라는 말로 사실은 주어 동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기억나시죠? 접속사 뒤에 주어랑 비동사는 같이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뒤가 나머지 부분 나와 있는 거예요. 이상하죠? 접속사인데 뒤에 전치사가 들어있다? 이게 무슨 말이 되나? 절대 일반 문장으로는 불가능한 내용이지만 이게처럼 주어 동사 생략돼 있다면 우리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 또는 어떤 그, 그 연극적인 어떤 공간 이런 곳에 있을 때 큰 소리로 그 제목을 말하지 않는다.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삼 번은 다 넘어가 버리고, 자, 그 다음에 since는 아까 뭐뭐 때문에라는 for도 있었죠. for, because처럼. 자, 그 연극이라는 게 정해진다. 아, 뭐 이렇게 만들어진다. 스코틀랜드에서. 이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여기 내용입니다. Secret code라면서 뭐 비밀 암호 정도가 될까요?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비밀 암호? 암호? 암호, 암호, 그죠? 자, 근데 어떤 암호냐? 당신이 말하는 암호입니다. 뒤에 목적어 뒤에, say 뒤에 문장이 지금 불완전하죠? 당신이 말하는 그 암호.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여기가 the secret code가 문장의 주어고요. 문장 구조로 봤을 때 뒤에 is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중간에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한 거는 얘를 수식하기 위해서 쓴 그냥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말하는 그 비밀 암호. 뭐 할 때? 당신이 말할 필요를 느낄 때. 뭐를요? 그 아까 앞에서 우리가 그 연극의 제목을 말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연극의 제목을 말할 필요를 느낄 때 당신이 하는 그 비밀 코드는요. 스코틀레, Scottish play라는 거 스코틀 말로 된 그런 의미 같은데? 스코틀랜드 연극? 이게 뭐지? 이건 선생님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나온 말 그대로 하면 스코트, 이게 지금 이게 뭐야? Quotation mark 닦고 말하니까 스코틀랜드 연극이라는 이 단어거든요. 이건 좀 생각 좀 해봐야겠네. <clears throat> 자, 만약에 우리가 do say, 말하다라는 건 you 대신에 say가 나오면 되는데 앞에 do가 왜 들어갔을까? 영어에서 do는요, don't나 doesn't 같은 경우는 부정문을 만들 쓰지만 일반적으로 do가 쓰일 때는 동사, 그 비동사가 아닌 일반 동사를 강조할 때 씁니다. 정말로 말한다면 그 제목을 우연히 by accident 그럼 legend has it 이란 단어 다음에 대신하면 레전드는 이렇게 말한다가 아니고 레전드에 따르면 이렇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쓰는 숙어입니다. that 이하는 당연히 접속사일 거고 뭐라고 우리가 레전드에 쓰여 있느냐? You have to go outside. 밖에 나가. 그리고 돌아, turn around three times. 세 번 돌아. 그리고 돌아와 극장으로. 이런 뭐 황당한 이게 뭐야? 아무튼 이런 내용들입니다, 지금. 뭐 전체적으로 내용은 그 연극계 미신이 많다라는 내용에 대한 몇, 몇 가지 설명도 나와 있을 뿐이에요. 자, 그런 정도가 되겠습니다.